잠시만요. 정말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젊었을 적 그 곱던 얼굴, 요즘 거울 볼 때마다 한숨부터 나오시나요? 아휴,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그냥 체념하고 계신가요?
만약에요, 지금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시면 어쩌면 1년 뒤에는 10년은 더 늙어 보일 수 있어요. 한 번 망가진 피부는요, 정말 수백 수천만 원을 들여도 되돌리기가 어렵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특히 우리 피부를 마치 그 불에 까맣게 탄 고기처럼 딱딱하고 누렇게 만드는 이것을 방치하면 정말 돌이킬 수 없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요, 이것의 정체와 함께 웬만한 피부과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아주 간단한 해결책까지 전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세비너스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이후 급격히 찾아오는 피부 노화의 원인과 그 해결책에 대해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볼 텐데요. 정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의 피부 나이를 10년 전으로 되돌려드린 경험을 가진 20년 경력의 노년 피부 건강 생활습관 전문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요. 이렇게 귀한 건강 정보 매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전문가님, 정말 50대가 넘어가면서부터 피부가 뭐랄까 약속이라도 한 듯이 갑자기 확 늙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그냥 기분 탓인가요?
아유, 절대 아닙니다. 그건 기분 탓이 아니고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아주 과학적인 변화예요. 이걸 피부 갱년기라고 부를 수 있는데요. 50대 초반부터 여성 호르몬, 그러니까 에스트로겐이 정말 폭포수처럼 급격히 줄어들거든요. 그러면서 피부에 세 가지 적이 한꺼번에 쳐들어오는 겁니다.
세 가지 적이요? 아니, 하나도 아니고 세 가지나요?
네. 첫 번째 적은 바로 탄력 저하입니다. 피부가 힘없이 무너져 내리는 거죠.
아, 탄력 저하.
우리 피부를 하나의 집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집이요?
네, 집. 그러면 그 집을 튼튼하게 받치는 기둥이 있겠죠. 그게 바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에요.
아하, 기둥.
그렇죠. 그런데 여성 호르몬은 이 기둥이 녹슬거나 썩지 않도록 관리하는 아주 꼼꼼한 감독관 역할을 했거든요. 근데 갱년기가 자면서 이 감독관이 갑자기 사라져 버린 거예요.
감독관이 사라지니까 기둥이 그냥 속수무책으로 약해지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실제 연구를 보면요. 폐경 후 여성은 매년 콜라겐이 2.1%씩, 피부 두께는 1.1%씩 감소한다고 해요. 매년 집의 기둥이 2%씩 사라지는 셈이니 집이 주저앉는 건 정말 시간 문제죠.
아, 기둥이 무너지니까 그래서 두 번째 적인 주름이 생기는 거군요.
땅이 푹 꺼지는 것처럼요?
맞습니다. 정확해요. 피부를 지탱하던 기둥이 약해지니까 피부가 힘없이 주저앉는 현상이죠. 특히 피부가 얇은 눈가나 입가부터 깊은 골짜기 같은 주름이 자글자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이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적은 뭔가요?
바로 검버섯과 기미입니다. 얼굴이 얼룩덜룩해지는 색소 침착 문제죠.
이것도 호르몬 때문인가요?
그럼요. 피부의 보호막, 그러니까 방어 시스템도 약해져서 자외선에 그냥 무방비로 노출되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우리 집의 보안 시스템이 고장나니까 자외선이라는 도둑이 막 들어와서 멜라닌이라는 검은 흔적을 집안 곳곳에 남기는 것과 같아요.
야, 도둑이라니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아니 근데 전문가님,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이렇게 한꺼번에 찾아올 수가 있는 거죠? 정말 너무하네요. 이 모든 문제에 뭔가 공통된 원인이 있는 건가요?
네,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바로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우리 피부를 딱딱한 고기처럼 만드는 그 주범, 바로 당화, glycation 현상입니다.
당화요. 그게 아까 말씀하신 그 불에 탄 고기의 정체인가요?
맞습니다. 드디어 복선을 회수할 시간이네요. 어르신들, 달콤한 양념갈비 구울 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 양념갈비요? 네네.
고기에 설탕 양념을 발라서 불에 구우면 맛있게 갈색으로 변하면서 살짝 딱딱해지죠.
네, 그렇죠. 맛있죠.
우리 피부 속에서도 아주 천천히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고 남은 당분이 혈액 속에 떠다니다가 피부 단백질, 즉 콜라겐 기둥에 끈적하게 달라붙는 거예요.
아, 설탕물이 기둥에 달라붙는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이렇게 당분과 결합해서 변해버린 나쁜 물질을 최종 당화 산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노화의 주범입니다. 한번 당화된 콜라겐 기둥은 탄력을 잃고 마른 나뭇가지처럼 딱딱하고 부서지기 쉬워져요.
그러니 주름이란 탄력 저하가 더 심해지는군요.
네, 그리고 피부를 누렇고 칙칙하게 만들어서 자외선 공격에도 훨씬 더 취약하게 만들죠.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처음에 피부가 탄 고기처럼 된다고 하셨군요. 야, 정말 무서운데요? 그럼 이걸 그냥 지켜만 봐야 하나요? 해결책은 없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왜 없겠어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가 외부 방어랑 내부 방어 두 가지로 나눠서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귀가 솔깃해지는데요. 외부 방어는 뭔가요?
최고의 방패막, 바로 자외선 차단제를 제대로 바르는 겁니다.
아, 자외선 차단제. 그거야 뭐 다들 바르잖아요.
그런데요, 비싼 걸 바르는 것보다 제대로 바르는 게 100배, 1000배 중요합니다. 대부분이 잘못 바르고 계세요.
제대로 바르는 법이 따로 있나요?
그럼요. 우선 제품을 고르실 때는 딱 두 가지만 확인하세요. 포장지에 적힌 PA+++랑 SPF 50.
PA는 주름 만드는 광선을 막아주는 거고 SPF는 피부 태우는 광선을 막아주는 거예요. 플러스 3개, 숫자 50. 이것만 기억하세요.
알겠습니다. PA+++ SPF 50. 그럼 바르는 비법은 뭔가요?
양이 중요합니다. 듬뿍 우리 둘째 손가락 한마디만큼 쭉 짜서 사용하셔야 해요.
손가락 한마디요? 생각보다 양이 꽤 많네요.
네, 근데 진짜 비밀은 지금부터입니다. 바로 비밀의 90% 법칙인데요.
90% 법칙이요? 그건 또 뭐예요?
이렇게 권장량을 한번 바르잖아요. 그럼 차단율이 50%밖에 안 돼요.
네. 겨우 50%요?
네, 땀이나 기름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5분 뒤에 똑같은 양을 한 번 더 덧바르세요. 그러면 차단율이 90% 이상으로 껑충 뛰어오릅니다.
와, 5분 뒤에 한 번 더. 이게 핵심이군요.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곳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곳, 바로 목입니다. 목.
목이요?
네, 얼굴만 곱고 목에 주름이 자글자글하면 나이가 훨씬 더 들어 보여요. 얼굴에 바르실 때 목까지 꼭 두 번 덧바르세요.
아, 그러네요. 목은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참고로 피부가 건조하시면 로션 같은 유기자차를, 예민하시면 순한 무기자차를 추천하는데요. 무기자차는 밤에 꼭 이중세안 꼼꼼히 해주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외부 방어는 자외선 차단제 2번, 목까지. 그럼 내부 방어는 뭔가요? 몸속 당화를 막는 거겠죠?
맞습니다. 이건 생활 습관인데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식사 순서요?
네, 밥부터 드시지 마세요. 식탁 위에 나물이나 채소 반찬을 먼저 드시고 그다음 고기나 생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밥을 드시는 겁니다.
아, 채소를 먼저 먹으면 뭐가 다른가요?
채소의 섬유질이 밥의 당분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걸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하거든요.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하죠.
오호, 둘째는요?
식후 15분 산책입니다. 식사 후에 바로 앉거나 눕지 마시고 가볍게 걸어보세요. 우리 근육이 남는 당분을 에너지로 쏙쏙 빼앗아 써서 피부를 공격할 틈을 주지 않아요.
식후 산책, 좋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단백질 짝꿍입니다. 흰 쌀밥이나 국수만 드시지 말고요. 꼭 달걀, 두부, 생선 같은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이것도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와, 식사 순서 바꾸고 15분 걷고 단백질 챙겨 먹고 정말 돈 안 드는 최고의 방법들이네요.
그렇죠. 여기에 추가로 무너진 기둥을 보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콜라겐과 기린초의 힘을 빌리는 건데요.
콜라겐? 그거 먹는 게 정말 효과가 있나요? 말이 많던데요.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요, 30대, 40대 여성들에게 12주간 매일 3g씩 돼지껍질 콜라겐을 먹게 했더니 특히 오른쪽 눈가 주름이 의미 있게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오, 정말요?
네. 그리고 더 주목할 만한 게 바로 기린초라는 우리나라 토종식물인데요. 2023년 목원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이 기린초 추출물이 콜라겐이 분해되는 걸 막아주고 심지어 피부를 늙게 하는 당화 현상까지 억제하는 강력한 항노화 효과를 보였습니다.
와, 기린초요? 그게 그렇게 대단하군요.
네, 마치 낡아가는 집 기둥을 보수하고 기둥이 설탕에 절여지는 것까지 막아주는 아주 똘똘한 일꾼인 셈이죠.
말씀을 듣다 보니까 주변 어르신들 생각이 많이 나네요. 꼭 이런 사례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제가 아는 안양의 박어르신 72세의 사례가 딱 그런데요. 이분은 수십만 원짜리 영양크림은 정말 꼬박꼬박 바르셨는데 자외선 차단제는 귀찮다고 안 바르셨어요.
아, 결국 어떻게 되셨나요?
김이랑 검버섯이 더 짙어져서 결국 피부과에 가셨죠. 의사 선생님이 차단제 안 바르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라고 하셔서 땅을 치고 후회하셨대요.
아이고, 외부 방어에 실패하신 거네요.
그렇죠. 반대로 동두천의 이 어르신 68세는 내부 방어에 실패한 경우예요. 자외선 차단제는 정말 열심히 바르셨는데 식후에 달콤한 믹스커피랑 약과를 즐기는 습관이 있으셨거든요.
아, 그게 문제였군요.
네, 피부가 탄력 없이 누렇게 뜨는 이유를 몰랐는데 당화 현상 이야기를 듣고 무릎을 탁 치셨다고 해요.
정말 외부 방어, 내부 방어 둘 다 중요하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다 잘했는데도 안타까운 반전 사연이 하나 있습니다.
반전 사연이요?
네, 서울의 최어르신 75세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자외선 차단제, 식후 산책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정말 완벽하게 실천하셔서 또래보다 훨씬 젊어 보이셨어요.
와, 대단하시네요. 그런데 무슨 반전이?
그런데 딱 한 군데, 목에는 깊은 주름이 자글자글했던 거예요.
아, 설마?
네, 맞습니다. 얼굴에는 그렇게 꼼꼼히 두 번씩 바르던 자외선 차단제를 목에는 단 한 번도 바르지 않으셨던 거죠. 얼굴은 70대인데 목은 80대 같다는 말을 듣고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이 작은 차이가 10년의 세월을 만든 거예요.
이야, 정말 충격적이네요. 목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정말 귀한 정보네요. 어르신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네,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갱년기 피부 노화, 즉 탄력 저하, 주름, 색소 침착은 호르몬 감소 때문이지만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둘째, 모든 노화의 배후에는 피부를 딱딱하게 굳히는 당화 현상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셋째, 실천 계획이 중요합니다. 외부 방어로 자외선 차단제는 얼굴과 목에 두 번씩 바르기, 내부 방어로는 식사 순서 바꾸고 식후 산책하기. 이걸 오늘부터 꼭 시작하세요.
아하, 이제야 처음에 말씀하신 우리 피부를 까맣게 탄 고기처럼 만드는 이것의 정체가 바로 당화현상이었다는 게 확실히 이해가 갑니다. 오늘 이야기 안 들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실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가지만 더 기억해 주셨으면 해요. 우리 피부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우리가 하는 생각의 거울입니다. 오늘 하루 거울 속 나 자신에게 참 곱다, 애썼다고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셨나요?
아,
피부를 아끼는 가장 첫걸음은요, 바로 나 자신을 아껴주는 그 마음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와, 정말 마음에 와닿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시고요. 응원하는 마음으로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저희 백세비너스가 드리는 놀라운 최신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